네, 안녕하세요. 다룸공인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수정구 심곡동에 위치한 단지형 다세대, 고급 빌라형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 59평 정도 되고요. 4룸에 욕실 3개, 그리고 테라스 2개, 주방 2개 이렇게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단지형 다세대여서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개 동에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 2층, 3층, 4층 각 층마다 한 세대씩만 있습니다. 층별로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두 개나 내지 세 개 정도 이렇게 층별로 있는 그런 빌라보다는 좀 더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제 교통 쪽을 말씀드려보면 주변에 수서역이나 또 복정역, 일원역까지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학군으로 보시자면은 인근의 강남구 세곡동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입주하셔도 큰 무리가 없어 보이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으로 안내를 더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외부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 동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동, 그 앞에 나오는 동, 그리고 이렇게 아랫동까지 이렇게 두 개 동으로 구성된 단지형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아무래도 조금 도심에서 벗어난 외곽에 있어서 그런지 주차장 공간이 조금 더 넓습니다. 대지도 넓고요. 그래서 총 세대수 대비 주차는 200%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게 병렬식으로 주차가 또 되어 있습니다. 직렬식은 아니고요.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2층. 문이 닫힙니다.
네, 전실에 들어서시면 이렇게 연동 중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도 이제 신발장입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이렇게 공간이 넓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쪽에는 전신 거울이 있어서 이제 외출하실 때 아무래도 옷매무새를 좀 이렇게 정돈하실 수 있겠죠. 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사용 면적이 59평, 약 59평 남짓되는 그런 세대여서 굉장히 거실부터 이제 큽니다. 보시면은 거실 면적은 제가, 바닥 면적은 제가 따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네. 정남향집이어서 굉장히 지금 오전 시간인데 역시 그래서 그런지 더더욱 향이 굉장히, 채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KCC 이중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천장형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총 이제 4룸인데 거실 하나에 각 룸마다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작년같이 굉장히 더웠던 때, 올해도 만약에 덥다면 굉장히 좀 여름에 시원하게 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룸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룸이 이제 이 4룸 중에서 4개의 룸 중에서 가장 좀 큽니다. 예. 바닥 면적 제가 표시를 해드릴 텐데요. 이 룸은 이쪽에 베란다가 또 따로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요. 저쪽에 이제 수도시설하고 전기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여기를 이렇게 차 드시는 공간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지만 필요하다면 세탁기를 설치하셔도 되겠죠. 저쪽에 역시 남향이어서 굉장히 해가 잘 듭니다. 여기 이제 건조대를 설치해서 빨래를 이제 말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집은 4베이 구조여서 모든 창 방향이 동일합니다. 거실, 그 다음에 룸 3개, 이렇게 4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전부 남향이 되겠죠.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에 욕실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 샤워 시설 간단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욕실이 충분히 그 룸에 딸려 있는 욕실로서 제 기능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이쪽에 이런 콘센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너 선반도 있네요. 이쪽에. 그리고 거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욕실 앞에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도 뭐 수납함을 설치한다든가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은 이렇게 욕실하고 이렇게 차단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다음은 건너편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룸, 두 번째 룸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쪽 바닥 면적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선반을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나비엔 이렇게 그 열 조절기, 난방 조절기도 이렇게 룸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천장형 에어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룸마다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남향이어서 굉장히 채광이 좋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세 번째 룸인데 이 방도 상당히 요긴할 것 같습니다. 이 방은 특징이 이제 드레스룸이 있다는 것이죠. 내부에 이렇게 역시 천장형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남향 창이 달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쪽에 드레스룸 보시면 꽤 안쪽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강남권의 집들을 보면 투룸이나 쓰리룸이더라도 요만한 정도의 이제 크기의 룸을 하나 이렇게 따로 드레스룸으로 편성을 해야 되는데, 이곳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 하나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교복이 이렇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방은 학생방으로 이렇게 염두에 두신 것 같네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폴딩 도어로 이렇게 닫히게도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방에도 이제 욕실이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욕실은 아까 좀 전에 보신 욕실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렇게 바닥 면적도 더 넓고요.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또 돼 있네요. 환기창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코너 선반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거실의 메인 욕실이 되겠습니다. 역시 메인 욕실답게 바닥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욕조도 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도 욕조 한켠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욕조 안에서 샤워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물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역시 있고요. 슬라이딩 방식의 욕실 용품 수납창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쪽 보시겠습니다. 주방 쪽, 요 정도부터 제가 이렇게 면적을 또 바닥 면적을 표시를 해드릴 텐데요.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다소 조금 높아서 어떨까 싶은데 그래도 여기 아래 이런 공간을 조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뭐 식사도 조금 높은 의자를 좀 놓으시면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뭐 와인 같은 거 드실 때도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쪽에는 이렇게 수납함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식구수가 좀 많은 평형대가 좀 높다 보니까, 넓다 보니까 식구수가 많은 걸 좀 감안해서 주방 쪽에도 많이 이렇게 수납함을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전기레인지 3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있고요. 역시 이제 상부, 하부 해서 이렇게 수납장이 골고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식기세척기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또 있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메인 주방이라고 한다면 또 이쪽에 보시면 보조 주방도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라고 하기엔 꽤 큰데요. 이쪽에도 이렇게 간이 식탁처럼 이렇게 마련해 놨는데 이것도 좀 활용하기에 따라 굉장히 좀 용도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이제 2구짜리가 있고, 역시 이제 상부 하부 수납장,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바닥 면적도 제가 표시를 해드려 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미닫이문을 설치를 해서 공간 활용을 최대한 좀 높인 것 같습니다. 활용도를. 예, 주방 쪽에서 이제 저쪽 거실까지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첫 번째 룸에 베란다, 조금 작은 베란다 소개해 드렸는데 여기 또 주방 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상당히 넓은데요. 폭이 제가 이제 잠깐 아까 체크해 보니까 1.5m 정도? 그리고 깊이는 뭐 6m 이상 되는 굉장히 대형 베란다입니다. 통베란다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이렇게 낮은 곳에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 콘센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이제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겠죠. 저쪽에 또 콘센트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이 또 있어서 이쪽에도 뭐 빨래 건조를 하신다든가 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경동 나비엔으로 1등급, 열효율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산을 주변에 이제 끼고 있어서 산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느 쪽에서 봐도 산이 보입니다. 직장이 가까운 직주 근접이라는 장점이 있는 강남권 빌라에 비해서는 도심에서 조금 멀어지는 그런 좀 점은 있지만, 그래도 이런 쾌적한 환경을 대신 이제 갖추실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은 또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성남 수정구 심곡동에 있는 고급 빌라형 다세대 주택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전세가 그리고 기타 설명들은 제가 상세 설명에 다시 추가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